안녕하세요, 더마프입니다. 구독자 10,000명 기념으로 5번째 커피 영상을 공개했었는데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그냥 공개 영상으로 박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번째 커피 영상으로 5번째 커피 영상인 인풋과 아웃풋에 대한 더 심도 깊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인풋과 아웃풋에 대한 영상을 만든 진짜 이유는 인풋과 아웃풋에 대한 개념을 뒤집을 목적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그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 자신의 내면을 보여주고 현재를 살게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6번째 커피 영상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외부를 보지 말고 자신의 내면을 살피라는 것인데, 실제로 우리의 내면이라는 것이 마음 공부를 장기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실체가 없다 보니 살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마음의 실체를 확인하기 가장 쉬운 상태인 마음이 심하게 요동치는 상황에서도 그 심하게 요동치는 자신의 내면보다 외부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자신이 자연이 아닌 사회에 살고 있다는 생각이 강하다 보니 자신의 내면보다는 외부에 더 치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내면을 자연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하지만 우리의 내면은 자연 그 자체입니다. 이 실체가 없는 내면이라는 자연을 느끼는 가장 쉬운 방법은 실체가 있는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할 때 실체가 없는 차크라 같은 기운을 느끼는 게 아니라 실체가 있는 호흡에 집중하는 거죠. 내가 감각적으로 인지할 수 없는 양자장의 파동과 같은 것은 마음 챙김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호흡이라는 명확하게 인지되는 실체로 마음 챙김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내면을 살피는 것도 실체가 있을 때 살피기가 쉬워져요. 내면에서 발생하는 것 중에 가장 파악하기 쉬운 실체는 외부에서 자신의 내부로 유입되는 것과 자신의 내부에서 외부로 유출되는 겁니다. 아무런 실체가 없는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보다 정확하게 자신으로부터 나가는 것을 포커스로 맞춘다면 호흡이 들어갔다 나가듯이 그 실체를 느끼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명상을 할 때 들숨과 날숨을 느끼는 거예요.
특정 상황에서 두려움이 올라올 때 대부분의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상황에 집중하지 말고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집중하라고 말하지만 이게 실제로 해보면 마음 공부를 오래 해서 체화되지 않는 이상 거의 실전에서 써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으로부터 나가는 아웃풋에만 계속 관심을 기울이는 연습을 지속해서 이것이 체화가 되잖아요. 두려움도 결과적으로는 내 몸에서 발생되는 것이므로 아웃풋으로 인식할 수가 있어요. 당장 마음 공부를 해보겠다고 직장에서 매 순간 내 감정만 느끼고 있거나 매 순간 자신의 내부만 집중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직장 생활이 거의 어렵습니다. 이건 고타마 붓다가 명상 상태에는 그렇게 고요하던 마음이 일상생활로 돌아서면 시시각각 변한다는 것을 깨달은 것과 같아요. 모든 것은 시시각각 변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저것 해보다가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게 그냥 자신으로부터 나가는 모든 아웃풋에만 집중하는 거였어요. 이것에 집중하는 연습을 계속하다 보면 회사에서 보고서를 쓸 때도 보고서를 쓰는 그 행위 자체가 내가 내보내는 행위라는 아웃풋이 되니까 보고서에 집중이 가능한 거죠. 이게 체화가 되잖아요. 수많은 자기개발 서적에서 말하는 현재에 집중하라, 현재를 살라, 이런 것들이 자동적으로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나는 나에게 유입되는 모든 것을 인풋으로, 나로부터 나가는 모든 것을 아웃풋이라고 명하고 기존의 사전적 의미의 인풋과 아웃풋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었어요. 즉, 인풋과 아웃풋의 대상물인 외부에 있는 특정 대상을 자기 자신으로 바꾼 거죠. 사전적 의미의 인풋과 아웃풋은 특정 대상이 필연적으로 존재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가 태생적으로 컴퓨터 입력기에 인풋을 넣어서 결과물인 아웃풋을 받는 것에서 나왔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그 대상은 대부분 자신의 내부가 아니라 외부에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특정 대상에 인풋을 넣어서 그 결과물로 아웃풋을 받는 것이 인풋과 아웃풋의 전통적인 사전적 의미입니다. 즉, 외부에 특정 대상이 없으면 인풋 자체가 불가능해요. 내가 보고서를 쓴다면 보고서라는 대상에 내 노력을 넣는 거고요. 닭을 튀기는 자영업자라면 닭이라는 대상에 내 노력을 넣는 거고요. 내가 뉴진스를 좋아한다면 뉴진스라는 대상에 좋다는 감정을 넣는 거예요.
I'm super
Super shy, super shy. 죄송합니다. <laughs> 하여간 전통적 의미의 인풋과 아웃풋의 개념은 그렇게 외부의 특정 대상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런데 제가 뒤집은 관점은 외부에 있는 특정 대상을 자기 자신으로 바꾼 거예요. 한마디로 외부의 특정 대상에 넣는 인풋을 나로부터 나가는 아웃풋으로 바꾸고요. 그 결과물인 아웃풋을 나에게로 유입되는 인풋으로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집은 거죠. 그렇다면 왜 저는 이렇게 개념을 뒤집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대상을 특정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제가 부자가 되고 싶은데 로또를 계속 떠올렸는데 어느 날 친구가 뜬금없이 동업을 제안해서 그 사업이 대박이 터질 수도 있잖아요. 굳이 부자가 되는데 로또라는 대상을 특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신의 머릿속에 아무리 판단해봐도 로또 외에 답이 없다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로또를 계속 떠올리는 겁니다. 자신의 판단은 로또지만 자연의 능력은 자신의 상상을 언제나 초월해요. 저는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는 비공개로 운영되는 공간을 가지고 싶었을 뿐인데 결과적으로 그것이 생각지도 않은 방식으로 유튜브 멤버십 프로그램에 당선이 되면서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했지만 마음공부 분야의 세계적인 크리에이터와 베스트셀러 작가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뜬금없이 세계적인 마음공부 어플인 아우라의 recruit assistant가 정식으로 제 메일로 마음공부 분야 코치 제안이 들어왔고 아우라 그룹의 내부 심사에 더마프 채널이 통과가 된 상태예요. 저는 단지 마음공부 분야에서 대한민국 최고가 되고 싶었을 뿐인데 그것에 맞는 전용 회원 공간과 세계적인 마음공부 어플의 코치 자격이 저에게 안배가 되는 거죠. 솔직히 저는 공개 영상 만드는 시간도 부족해서 유튜브 멤버십은 할 생각도 없었고요. 아우라 코치가 된다는 생각은 아예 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내보낸 무언가에 부합하는 것을 그냥 알아서 자연히 준 거예요. 이건 제가 대상을 특정하지 않고 제 내면의 상태를 외부로 내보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나에게 주어지는 것은 내가 특정한 무언가가 아니라 자연이 합당하게 생각하는 무언가요. 그러니 대상을 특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제가 무엇을 상상을 하든 자연이 줄 수 있는 것은 그 이상이라서 굳이 제가 대상을 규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인풋과 아웃풋의 대상이 외부의 특정 대상에서 자기 자신으로 바뀌잖아요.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자신에게 유입되는 인풋의 스위치를 끄는 거예요. 자신이 내보내는 모든 것에 포커스를 맞추려면 먼저 유입되는 인풋의 스위치를 꺼야 합니다. 발생하는 모든 현상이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좋든 싫든 간에 외부에서 나에게 유입되는 모든 것은 자연이 주는 합당한 것이라고 고정을 시키는 거죠. 나쁜 현상이 펼쳐져도 이 모든 것이 내가 만든 것이고 자연이 나에게 주는 것으로 고정을 시키고 그냥 받는 거예요. 그래야 발생하는 현상에 의해 소모되는 엄청난 에너지의 낭비를 내부로 돌릴 수가 있어요. 무엇을 받든 그것은 자연이 나에게 주는 당연한 것이라는 생각으로 판단을 보류함으로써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를 줄이는 겁니다. 어차피 100% 자기 자신에게 나가는 아웃풋에만 에너지를 쏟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에게 유입되는 인풋과 자신이 내보내는 아웃풋에 쏟는 에너지의 비율이 9대1 정도라고 봐도 무방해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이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받는 것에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어요. 더 좋고 더 많은 것을 받고 싶은 인간의 욕망이 투영된 거죠. 아웃풋에 쏟는 에너지가 50% 이상만 되잖아요. 삶은 극단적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인풋의 스위치를 지속적으로 노력해서 계속 끄다 보면 자신에게서 나가는 아웃풋의 에너지를 70%, 80%, 90%로 계속 높이고 인풋에 쏟는 에너지를 30%, 20%, 10%로 점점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 인풋과 아웃풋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인풋의 스위치를 최대한 오래 끄는 겁니다. 그리고 인풋의 스위치를 꺼야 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감정의 가해는 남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기 때문이에요.
1차 가해는 남이 하지만 2차 가해, 3차 가해, 4차 가해는 본인이 하는 거예요. 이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인풋의 스위치를 꺼야 불필요한 2차 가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회사에서 벌어진 나쁜 상황을 퇴근해서도 계속 되씹으면서 아, 이건 내가 끌어당긴 게 아닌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는 걸까? 아, 저 사람만 아니면 내가 참 행복할 텐데. 이런 생각들로 쓸데없는 에너지를 계속 소비하면서 배터리가 쭉쭉 닳는 거예요. 이것이 바딤 젤란드의 리얼리티 트랜서핑에 나오는 pendulum처럼 우리의 에너지를 먹고 계속 자랍니다. 그래서 유입되는 모든 인풋들은 그것이 무엇이든 대수롭지 않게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인풋의 스위치를 끄는 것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에요. 자, 이게 제가 인풋과 아웃풋 영상을 만들고 나서 받은 질문들이거든요. 정말 좋은 아웃풋만 집중하면 좋은 인풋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웃풋에 집중하면 인풋이 달라지나요? 그런데 이 질문을 자세하게 뜯어보면 결과적으로 좋은 아웃풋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받을 인풋에 집중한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웃풋에 집중한다는 말이 중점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인풋을 기대하는 거예요. 인풋과 아웃풋에 대한 개념이 바뀌어도 내가 진짜 노력해서 어렵게 좋은 아웃풋을 내보냈는데 인풋이 왜 이러지? 라고 느낀다면 인풋과 아웃풋의 개념이 바뀐 게 아니라 그냥 단지 단어만 바뀐 겁니다. 제가 인풋과 아웃풋의 개념을 바꾼 이유는 결과적으로 인풋의 스위치를 끄는 게 핵심이에요. 인풋의 스위치를 끄려면 아웃풋에만 집중해야 한다. 아웃풋에 집중하려면 인풋의 스위치를 꺼야 한다. 둘 다 결과적으로 같은 말입니다. 아웃풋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 인풋의 스위치가 자연스럽게 꺼지는 거고요. 인풋의 스위치를 끄면 무엇을 받든 아웃풋에 정성을 쏟을 수가 있어요. 제가 정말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 영상을 만들었는데 왜 구독자가 늘지 않을까? 왜 조회수가 늘지 않을까?가 아니라 그냥 영상을 좋게 만드는데 그 행위에만 집중을 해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보고서를 썼는데 왜 우리 팀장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거지? 가 아니라 그냥 보고서를 만드는 그 행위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가족을 위해 희생을 하는데 왜 우리 가족들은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가 아니라 가족을 위해 하는 모든 행위에만 집중을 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아웃풋을 내보내면 어떤 인풋을 받을 것이다 가 아니라 그냥 나는 열심히 정성을 다해 아웃풋을 내보내겠다 가 맞는 거예요. 우리는 인풋의 스위치를 끄면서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에너지를 줄일 수도 있고요. 아웃풋의 스위치를 켜서 현재와 자신의 내면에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단지 인풋과 아웃풋의 개념을 바꾼다는 그 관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걸 써먹기 위해서는 외부에 유입되는 인풋의 스위치를 끄려는 노력과 자신으로부터 나가는 모든 아웃풋에 집중하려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이론보다 중요한 건 실행입니다. 실전에서 써먹기 위해서는 평소 때 습관적으로 하지 않으면 써먹기가 어려워요. 스파링을 전혀 뛰지 않는 권투 선수가 승리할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이론과 실전은 달라요. 그러니 매일매일 인풋을 끄고 아웃풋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체화되잖아요. 타인의 세계관이 아니라 자신만의 세계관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6번째 커피 영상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더 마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더 자석이 될 당신과 함께합니다.